존경하고 자랑스러운 국민 여러분과 전우 여러분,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징글징글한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과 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밤 꼬박 샜는데도 피곤한 줄 모르겠네요. 10년 먹은 체중이 싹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어떻습니까? 물론 뭐 48.6%의 승리도 있고 47.8%의 패배도 있지만은 이제는 통합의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후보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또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그 복원, 여러 가지 지금 헌법정신 가슴에 새기고 국민을 살필 것이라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이 된 2022년 임인년 3월 10일 오전 4시가 지나자 조마조마 가슴 졸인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가슴 졸이던 세상이 바뀌었어요. 하룻밤새 정말 그 5년 동안 입에 속에 욕을 버글버글 하면서 살아온 5년 동안 정말 고생들 많이 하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월등한 차이로 이기려고 막 이렇게 분위기였는데 집권여당의 유리한 조직과 우려되는 부정선거를 염두에 두면 월등한 표 차이가 반드시 필요한 때에 허경영 후보의 돌풍을 우려하지 않을 수가 없던 차라 더욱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허경영 후보 좀 저도 좋아하지만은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었다 하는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행히 고마운 안철수 후보의 철수로 가까스로 근소한 차이지만 대한민국의 국운이 중차대한 시기에 한숨 돌릴 수 있게 되었고 우리는 하나다라는 전우방송 구호와 함께 윤석열 후보도 대한민국 국민과 국가는 하나다 하는 국가 통합의 그 원칙을 발표하셔가지고 저하고 같은 뜻인가. <laughs> 정치적, 당파적, 사상적 통합도 아울러 국가 민족을 하나로 통합해 주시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천원이 와서 통합 대통령이 탄생하신 것 같은데요. 이제 내년에 80인데 얼마나 <laughs> 살 날도 얼마 남지 않은 우리 전우들 입장에서 보면은, 노병들 입장에서 보면은 정말 앞으로 5년 동안을 또 그 전과 사범 후보 또 이 문재인 정권의 연장선상에서 산다는 것은 정말 지옥 같은 생활이 아닐까 하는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윤석열 후보께서 나오셔가지고 또 이 여야를 아우르고 또 국민 통합을 하겠다니까 더욱더 든든합니다. 더군다나 특히 뭐 이재명이나 문재인이나 이런 좌파들도 잘 아울러 가지고 같이 함께 가는 국민 통합, 이것이 더 좋은 거 아닌가. 편협된 그런 정책보다 좀 더 폭넓은 정책으로 여야를 아우르는, 국가도 국민과 국가도 아우르고 이런 그 큰 그릇이 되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지금 윤 대통령의 당신은 정치적으로 또는 자유민주주의 승리로서 친중 친북에서 벗어나 한미일 안보동맹의 복원과 국방력 증강과 외교와 국가안보의 안정이고 기업의 자유경쟁력 보장과 원자력 발전의 복원은 국가 경제의 중추이며 국가의 신뢰도가 바닥을 치고 있는 상황에서 헤쳐나갈 길도 만만치는 않은 것입니다. 해결 방법은 정치적으로도 여야의 통합은 물론이고 경제적으로는 자유시장 경제체제로 복원하여야 할 것이며 외교 국방정책은 무너진 한미일 안보동맹의 복원과 친중 친북 경제정책의 병행을 유연하게 운영하여야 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잘 아시겠지만은 뭐 저하고 뜻이 같아서 제가 말씀드려요. 국민만을 바라보고 공정하게 대우받아야 된다고 하는 것은 저희 그 전우방송 캐치프레이즈 같습니다. 전우만을 바라보고 전우만을 위해서 하는 그런 것 같은 리더십이기 때문에 특히 저는 너무 저하고 똑같다. 특히 보훈정책과 서민생활의 국가 보장으로 안전한 중산층 확대 정책 및 부동산 정책의 안정화가 시급한 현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전우들과 월참 이회장에게 수없이 되뇌인 말, 우리는 하나다. 전우만을 바라보고 전우만을 위하여 봉사정신에 입각하여 받드는 리더십, 리더십의 방향은 그 servant 리더십, 받드는 리더십, 하인 리더십, 그것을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께서도 수차례 강조하는 걸 봤습니다. 리더십의 방향은 국가나 조직이나 그 정신은 같은 것입니다. 우리 이하정 회장도 지금까지 그 이 속좁은 리더십을 좀 벗어나서 폭넓은 그리고 아량 있는 그런 리더십으로 변경해서 좀 전우들을 감싸고 통합하는 그런 리더십을 발휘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오늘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저기 우용록 회장님과 박수천 회장님, 그리고 윤석열 당선인 그 지지선을 많이 해주신 우리 전우 여러분들, 그 날씨도 춥고 바람도 불고 이런 먼 거리를 그냥 전국에서 모여가지고 여의도에서 이렇게 몇 번씩 모이고 국회의사당으로 당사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가지고 정말 든든했습니다. 그 바람에 저는 뭐 이렇게 감기가 코가 <laughs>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밖에 나가지 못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도 목이 좀 덜 잠겨 있는데 <clears throat> 저는 뭐 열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었고 그냥 기침만 목만 좀 아픈 이런 상황이었는데도 많이 조심스러워서 전우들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특히 도움 주신 분은 또 더 있죠. 우리 이재명 후보. 이재명 후보가 제가 볼 때는 제일 큰 도움을 주신 것 같아요. 우선 뭐 이낙연 후보가 됐으면은 좀 어렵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왜? 근데 그 전과 사범에 지금 허점이 많은, 그야말로 대장동에다가 뭐 저 여자 관계에다가 그렇게 허점이 많은 사람을 냈는데도 그렇게까지 <laughs> 나오는 거 보면은 이낙연 후보 같은 사람이 나왔으면 아주 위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예, 우리 천지 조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특히 우리 우파 유튜버들이 부정부패 감시단을 많이 운용을 해가지고 유튜버들이 전국적으로 선거 전부 다 정말 많이 그 감시 체제를 강화하는 바람에 아마 그 부정행위를 못해서 많이 했어야 되는데 조금밖에 못해가지고 졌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만약 나놨었으면은 자기 마음대로 표를 막 갖다 놨을 텐데 막 감시하고 있으니까 눈치 보느라고 좀 그래도 상당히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나올 수가 없는데. 그리고 특히 그 우리 임면평 그 우리 형님 같은 경우에는 뭐 방호복 입고 말이에요. 그 감시 그 아주 같이 감시 한 <laughs> 들어가셔가 하신 그 사진도 보내왔는데 내 사진 올리겠습니다. 보시고 정말 우리 전우님들이 이번에 음으로 양으로 활약들이 크셨는데요. 우리 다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우리 참전 전우들, 특히 그 우리 참전 전우들 중에도 좀 한 10% 미만인 것 같아요. 한 10% 정도는 많이 좌파 성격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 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 뭐 나쁜 건 아닙니다. 나쁜 건 아닌데 각자 성향이 다른 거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참전 유공자로서는 조금 <laughs> 벗어나지 않냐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 그 보훈단체도 우리 아마 그 무슨 5.18이다 하고 저기 미워하고 4.3이다 뭐 이런 미워할 게 아니고, 보훈단체도 민주화 보훈단체하고 호국 보훈단체 다 같이 서로가 존중하고 서로 사랑하고 이런 단체, 이런 사회, 정말 민주주의와 자유주의, 자유민주주의가 자유민주주의와 같이 통합하는 그런 단체. 우리 윤석열 후보는 그 더불어민주당 출신이나 마찬가지예요. 그것은 뭐 키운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여러 가지 여건에서 여야도 통합이 되고 무슨 뭐 180석이다 해가지고 뭐 이것도 내가 볼 때는 6월 1일 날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 전에 해체 모여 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주 적기에 적시적절한 리더십을 가진 우리 윤석열 당선인이 되신 것은 정말 우리 국가가 좋은 호기를 맞지 않느냐. 정말 어려운 때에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시적절한 타이밍에 당선이 되신 훌륭하신 적임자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나라의 국운이고 신이 좋아다. 이렇게 생각해서 우리 전우 여러분들과 우리 국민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의 날로 발전하고 세계 속의 대한민국, 세계 10강이 아니고 이제 3강, 4강, 5강 안에 들어가는 그런 대한민국이 될 것을 확신하겠습니다. 저는 국민 여러분과 전우 여러분, 우리 다 함께 같이 함께 갑시다. 갑시다. 이제는 같이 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같이 갑시다. 미국 사람들이 같이 go together라고 그러잖아요. 같이 갑시다. 한미동맹도 같이 가고 여야도 같이 가고 의회도 존중하고 헌법 정신도 존중한다고 그랬으니까 우리 정말 그 훌륭하신 리더를 만난 거는 우리 대한민국의 큰 복이다 생각하고 전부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는 하나다. 전우방송과 같이 우리는 하나다. 목표에 집중하자. 충성.
무너진 민생 반드시 챙기고 세우겠습니다. 코로나로 무너진 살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안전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이 바라는 안심 대한민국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